피우기. 자, 과연 어떤 느낌일까요? 대마초를 탔습니다. 자, 이제 이 차를 타고 여기서 하긴 좀 그렇고 약간 이런 거는 은밀하게 해야 되거든요. 대마초. 자, 대마초 이십 개 있죠? 이십 개를 꺼내줍니다. 피우기. 자, 과연 어떤 느낌일까요? 대마초를 탔습니다. 음. 아무것도 없어요. 아니, 나는 막 뭔가 이렇게 막 화려하게 변하고 막 눈에 뽕이 막, 어, 막 미친 듯이 돌아가고, 어? 마약 효과가 엄청나게 생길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없어요. 이거 큰일 났군요.
안녕하세요. 류공현티비의 류공현입니다. 오늘은 마약을 먹어보겠습니다. 아무 일도 없네요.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.
<laughs> 종교인이에요, 그럼. <laughs> 아, 종교를 하나 만들자. 아, 내가 여러 번 죽어봐서 안다. <laughs> 내가 미륵이라 미래를 보았어. <laughs> 니놈 얼굴엔 마구니가 가득하구나.
누구인가?
뭐야? 에? 갑자기? 저기요. <laughs> 아니. 아, 갑자기요? 아니. <laughs> 우와! 야, 시청자 수 실화냐? 보이세요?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팔로우한 수입니다. 지금 이게 여러분들이 팔로우한 수예요. 봐봐, 사람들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이거 해산하려잖아. 아, 내 차, 내 차, 내 차, 내 차. 어, 도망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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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자. 사람이 너무 많다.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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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. 도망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라나, 아, 나 갑자기 평화로운 알피 서버에서 왜 술래잡기를 하는 거야? <laughs>